적극적으로 공유를 함으로써 첫 번째로 이제 홍보 면에서는 네, 저는 이제 출근하려고 차에 탔는데요. 보통 출근은 제가 지금 담당하고 있는 지역으로 바로 가는데 주 일 회 월요일 오전에는 늘 본사에서 업무 공유 관련해서 회의도 하고 또 전략회의도 해야 되기 때문에 월요일에는 늘 본사로 출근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웅제약 영업 담당자 로컬 엠알로 일하고 있는 김지연입니다. 제약 영업 담당자 엠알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고객인 의사분들에게 대웅제약의 제품 그리고 관련 지식을 전달하고 대웅제약의 제품과 브랜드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면서 또 궁극적으로는 대웅제약의 매출 증대를 책임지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삼월의 첫날인 만큼 우리 사무소가 그동안 했던 실적 현황부터 앞으로 우리 사무소가 해야 될 전략 진행할 건데, 그 전에 우리 지연님의 좋은 사례가 있어서 사례 통해서 우리가 확산 사례도 만들고 좀 더 volume up 할 수 있는 그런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 자료를 다른 원장님들한테 적극적으로 공유를 함으로써 거래처에 가기 전에 오늘 하루 거래처에 방문해서 어떤 말씀을 드리고 또 어떤 식으로 영업을 할지에 대해서 코스를 설계하는 작업인데요. 거래처 이름을 먼저 입력을 하고 방문 계획 시간을 대략적으로 설정을 합니다. 방문 유형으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보통 제품 디테일을 한 다음에 curation에 대해서 짧게 원장님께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이거 두 개를 선택을 합니다. 다 설정이 끝나면은 한번 훑어보고 저장을 누르면은 오늘 거래처의 코스 설계가 완료가 됩니다.
내가 현재까지의 실적을 봤더니 이십사 년도 일월, 이월은 그래도 사무소에서 실적을 많이 리딩하고 있어서 그건 정말 긍정적으로 잘하는 부분인데, 조금 더 앞으로 해야 될 부분이 회사에서 집중하고 있는 반도체 품목이라든지 내분비 품목에 대해서 좀 더 집중이 필요할 것 같아.
네. 네. 네.
실시간으로 나랑 소통해서 좀 더 성과 낼 수 있을 것 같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저와 점심을 함께할 저의 점심 메이트 우솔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송우솔입니다. 저는 로컬 엠알로 한 사 년 정도 근무를 하고 현재 상급 종합병원에서 병원 엠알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 지역을 배정받고 인수인계를 받는 과정에서 그 전임자셔가지고 그래서 친해지게 됐습니다.
어, 인수인계 이후에는 거진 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맞아요. 제가 작년 사월에 입사를 해서 약 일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병원 엠알로 근무하시게 되신 거예요?
CDP 제도라는 경력개발 프로그램이 있잖아요. 로컬을 경험을 하면서 더 큰 병원 거래처를 담당을 해보고 업무적으로서 한 단계 성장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CDP 제도를 활용을 했고 덕분에 지금 이제 병원부 엠알로서 지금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선배님, 근데 병원 엠알로 근무할 때는 고객이 몇 분 정도 계신 거예요?
음. 상급종합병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문의들도 있고 전공의들도 있고 그 거래처는 하나인데 고객은 진짜 셀 수 없이 많다고 <laughs> 생각하면 돼.
와, 그러면 제가 지금 로컬 엠알을 하고 있는데 병원 엠알로 근무할 때 많은 도움이 될까요?
영업의 본질은 로컬이랑 똑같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로컬의 경험이 큰 도움이 되고 있어요. 병원 엠알로서도 충분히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
딱 거래처에 도착하는 순간 바쁘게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어떤 얘기를 할지 미리 정리도 하고 공부를 해야 될 게 있으면은 그거를 음성으로 들으면서 가거나 여러모로 운전할 때 할 수 있는 게 많아서 저는 운전을 좋아합니다. 구체적으로 만든 비디가 있는데요. 이걸 원장님께 보여드리면서 제안을 드리는 겁니다. 원장님, 아시는 사업이시겠지만 이제 일 차 의료 만성질환관리 시범사업 특히 이 지역에서 원장님들 많이 하고 계신데요.
네.
본 사업이 예고가 되면서 원내에서 조금 더 원장님께서 활성화를 하기 위해서 이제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로 이제 홍보 면에서는 원내 홍보.
음. 설명 들어보니까 진짜 생각보다도 많은 환자들이 지금 참여하고 있는 것 같은데 좀 더 좀 활성화 시켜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겠네요.
네. 네.
네.
네, 원장님. 제일 큰 특징으로는 빠른 약효 발현이랑 신속하고 우수한 증상 개선이 있는데요. 이외에도 우수한 야간 증상 개선, 복용 편의성, 낮은 약물 상호작용 및 약효 일관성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오늘 중점적으로 말씀드릴 게 야간 가슴 쓰림 개선에 효과적이라는 건데요.
역류 현상 같은 거 그것도 많이 개선이 되는 거예요.
네. 여기 보시면은 여기 특징 중에 빠른 약효 발현이 있잖아요. 기존의 피피아이가 위산 활성화 작용을 거치기 때문에 약효 발현하는데 시간이 꽤 걸렸었는데 저희는 이런 과정 없이 바로 약효를 발휘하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른 효과 보실 수 있으십니다.
식전에 먹어도 되고 식후에 먹어도 되고 식간에 먹어도 되고 그럼 굉장히 뭐 아주 편리하고 환자 호응도가 굉장히 많겠는데, 정말 여기 병원에 올 때마다 내가 처음 봤을 때부터 항상 그 호감이 있고 항상 웃고 디테일에 대해서 아주 능수능란하다고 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진짜.
내가 그 대웅제약의 사장이라는 그런 어떤 사명감을 갖고 일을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내가 많이 들었어요.
김지현 화이팅!
저는 거래처를 다녀왔는데요. 원장님께 어떤 말씀을 드렸고 디테일을 했는지에 대해서 정리를 합니다. 원장님께서 약간 증상 개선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셨고 추가적으로 다른 피피아이 제제의 다른 피피아이 약물에 대해서도 질문하셨다고 했고, 제가 경험한 대웅제약은 직원이 성장하기에 정말 좋은 회사라고 자부하고 있는데요. 성장하겠다는 개인적인 의지도 중요했지만 이 회사의 체계적인 영업 고객관리 프로그램과 또 아낌없는 교육 지원 덕분에 업계에서 인정받는 전문성 있는 엠알로서 매일 조금씩 성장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로 퇴근 전에 이렇게 학습을 하고 퇴근을 하면은 다음 날에 원장님께 또 관련해서 말씀드리기가 쉽기 때문에 자율적으로 학습을 하는 편입니다. 소장님, 저 이제 퇴근 보고 드립니다.
응? 아, 일 마쳤어?
오늘 할 일은 다 마무리했고요. 그 관련해서 자료 요청하셔가지고 자료 드리고 디테일 했습니다.
알겠어. 조심히 들어가.
네, 고생하셨습니다.
음.
네. 네, 이제 여러분의 차례인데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 망설이지 말고 대웅제약 이티씨에 지원해주세요. 우리 그럼 입사해서 만나요.